이번 시간에는 익금 불산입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익금 불산입, 아까 처음에 또 얘기한 거 한번 해볼까요? 익금이란 순자산 증가하는 수익이라고 정의를 해놨습니다. 그죠? 순자산이라는 것은 자산에서 부채 뺀 거고요. 그런데 예외가 있습니다. 예외가 첫 번째가 자본의 납입. 그죠? 이 자본의 납입이 열매를 맺기 위한 씨앗의 개념으로 이것은 익금으로 보지 않습니다. 두 번째가 익금 불산입 항목으로 열거되어 있는 거. 이 익금 불산입 순자산이 증가했지만 익금 불산입으로 열거되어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의 이유는요, 기업의 자본유지, 이중과세 방지, 조세 정책적인 목적 등으로 익금에 산입하지 않는 것을 바로 익금 불산입 항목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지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익금에 처음에 익금에 배울 때 뭐 익금 불산입 몇 개는 건드려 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익금 불산입에 대해서 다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비과세의 차이점, 뭐 이거 어려운 얘기 아니죠? 우리 당기순이익에서 시작하죠. 당기순이익에서 익금 산입, 송금 산입해서 각사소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월 결손금, 비과세 소득, 소득공제. 그래서 여기서 이비소를 이렇게 뺀다고 하죠. 이비소를 빼서 과세 표준을 계산하게 되죠. 그랬을 때 요 비과세랑 요 익금 불산입, 요거 뭐가 다르냐? 여기 익금 불산입, 여기 송금에 여기 익금 불산입이 생략된 거죠. 익금 불산입. 이렇게. 뭐 어렵지 않죠? 이 익금 불산입은 처음부터 각사물 소득에 포함하지 않는 거죠. 이걸 포함하지 않는 거죠. 그런데 이 비과세는요, 포함했다가 빼는 거죠. 여기 빼는 거지 않습니까? 빼는 거죠. 그래서 각사물 소득에 포함되었다가 이것을 차감한 소득금액 법인세 공제한다. 뭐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법인세를 과세하지 않는 공통점은 있지만 각사물수를 구성하냐 안 하냐 그런 차이점이 있죠. 다음에 익금 불산입 항목에는, 이 익금 불산입 항목에는요, 입법 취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발초는요, 주식발행 초과금은요, 자본 충실화 목적 하나하나 이거 배울 때마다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감자차익도 그렇고요. 다음 평가이익은 미실현소득 과세 방지.
익금에서 첫 번째 시간에 익금에서 좀 배웠죠. 익금에서 평가이익은 미실현소득 과세 방지, 이월 익금 이중과세 방지라고 그랬죠. 저번에 익금할 때 배웠죠. 그다음에 손금불산입한 조세의 환급액, 그것도 마찬가지죠. 손금불산 조세 환급액, 법인세 비용을 손금불산입했죠. 그거 다시 경정청구를 통해서 환급받았다. 그것은 이중과세 방지를 위해서 이월 익금 성격이기 때문에 익금 불산입한다. 그러면 하나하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나오는 것이 바로 주발초입니다. 주식 발행 초과금. 이것은 무슨 얘기냐? 우리가 신주를 발행했다. 150에 액면가액은 50, 100이다. 이렇게 하면 회계 처리해볼까요? 회계 처리. 회계 처리는 현금 유상증자를 했다고 봐야겠습니다. 150억. 그러면 자본금은, 이 자본금은 상법상 개념이기 때문에 무조건 P 곱하기 Q입니다. 액면가액 곱하기 수량입니다. 따라서 액면인 100으로 하죠. 그 다음에 대차가 안 맞죠? 요걸 뭐라고 합니까? 우리 기업회계에서는 주식 발행, 주발초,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고 하죠. 이렇게 회계 처리하죠. 그런데 이것을 세법에서는, 주발초를 세법에서는 주식 발행 액면 초과액이라고 합니다. 이 세법 용어입니다. 이건 주식 발행 액면 초과액. 기업회계에서는 주발초라고 하고요. 주발초라고 하죠. 근데 세법에서는 주식 발행 액면 초과액. 요것을 어떻게 볼 것인가? 요것은 납입 자본금 성격 아니냐. 따라서 이것은 출자의 일부로 보기 때문에 이것은 익금으로 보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익금 불산입 항목이라고 합니다. 그죠? 이 주식 발행 초과금. 따라서 이러한 결론에 이르는데요. 니네 말이야, 이 150억 순자산 증가한 건데 이거 과세할 수 있어? 없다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압니다. 그러면 왜 150억 순자산 증가했는데 과세할 수 없어? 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익금이라는 것은 순자산 증가하는 수익인데요. 예외가 있죠. 예외가 1번 자본 납입, 두 번째가 익금 불산입 항목으로 열거되어 있는 거. 이 150억은 익금으로 보지 않습니다. 이것은 과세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자본금은 자본의 납입으로서 익금 순자산 증가한 건 맞지만 이것은 자본의 납입으로서 이것은 익금의 정의에 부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라고 대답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럼 주식 50원 주식 발행 초과금 이것은 익금 불산입 항목으로 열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발초, 주식 발행 주식 발행 액면초 이렇게. 그래서 이것은 150억 전부에 대해서 과세할 수 없다고 얘기해야 합니다. 100억은 자본의 납입이 있고 50억은 익금 불산입 항목이기 때문에 그래서 불산입한다. 근데 다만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여기 다만 채무의 출자전으로 주식들 발행 경우 당해 주식의 시가를 초과해 발행금액 제외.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요. 이런 겁니다. 이것은 또 어려운 얘기 아닌데 이건요.
이 주발초가요. 주발초가 발행가액보다가 발행가액이 150인데 액면가액보다 높은 것을 주발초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채무의 출자 전환의 주식 발행량 제외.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겁니다. 이런 거. 여기서 차입금이 있고요. 아까 차입금 출자 전환에 대해서 배웠죠. 그래서 자본으로 출자 전환을 합니다. 이 차입금이 100, 1000억 있었는데 자본으로 출자 전환했습니다. 출자 전환. 그럼 이거 회계 처리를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차입금을 날리는 거고요. 차입금 1000억을 날리고요. 그 다음에 자본금 500억이라고 액면가액 피고파익금 500억 하겠습니다. 요게 이 주식을 발행해 줬는데요. 이 주식 발행의 시가가 800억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만큼을 주발초로 계산합니다. 이렇게 300억. 그러면 대차가 안 맞죠? 대차가 안 맞죠? 요거를 뭡니까? 이것을 바로 채무 면제 이익이라고 했습니다. 면제 이익. 200. 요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세법상 올바른 회계 처리죠. 이것이 세법상. 이만큼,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이 채무 면제이익은 이거 이 주발초는 익금 불산입 항목이죠. 요거는 채무 면제이익은 익금 항목입니다. 이거 과세합니다. 그런데 얘가 북상, 만약에 북상 이렇게 회계 처리했다. 차입금 1000억, 자본금 500억, 주발초 발행가액 1000억인데 500을 넣으면 500억 이렇게 했다. 그러면 이 주발초 전부는 주식 발행 초과금 전부는 익금 불산입 항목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출자 전환으로 통한 이 300억 시가를 초과하는 이 발행 시가 800억 초과하는 이것은 채무 면제 이익으로서 이것은 익금 항목이라는 겁니다. 다만 채무의 출자 전환으로 주식을 발행한 경우 당해 주식의 시가를 초과하는 금액을 제외. 따라서 500억 중에서 이렇게 회계 처리하면 익금 산입, 이렇게 만약 이렇게 회계 처리했다 북상, 그러면 어떻게 세무 조정해야죠? 익금 산입 주발초 200억하고 기타로 해서 이만큼 세금을 과세해야 됩니다. 그죠? 이렇게 하니까 또 가끔씩 실무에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저런 채무면제이익으로 봄, 여기 써있죠. 채무면제이익으로 봄. 다음 주식의 포괄적 교환 차익. 그러니까 주식 발행 초과금은 익금이 아니다. 익금 불산입 항목이다. 이게 원칙이죠. 주식의 포괄적 교환 차익과 이전 차익인데요. 이것은 이런 겁니다. 이게 만약에 주 B가 있었고 주 A가 있었는데 주 A 법인이 있었는데 여기에 주주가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주주. 100% 주주라고 하겠습니다. 여기 100% 주주.
개인주주라고 할까요? 개인주주가 있었는데 이렇게 개인주주. 얘의 최종 목표는 뭐냐면 상법상 최종 목표는 뭐냐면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주 A 밑으로 주 B의 완전 자회사를 이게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상법상 포괄적 교환과 포괄적 이전을 하면 이렇게 만들 수 있는데 어떻게 하냐면 그러면 이 주식을 얘한테 팔아야죠. 그죠? 이 팔면 되죠. 그러니까 얘 입장에서 회계 처리해볼까요? 얘 입장에서 이게 기존 법인이라고 하겠습니다. 기존 법인. 신설법인이 아니고 기존 법인. 그러면 회계 처리해볼게요. 이렇게 회계 처리 얘 입장에서 얘한테 주식을 매입하는 거죠. 이렇게 주식 양도, 주식 양도. 그죠? 얘 주주가 이 B 주식을 전부 주 A한테 양도합니다. 그러면 얘 회계 처리는요. 주식 B 뭐 1000이라 할까요? 1000원? 이렇게 회계 처리해야죠. 자산에 잡히죠. 그 다음에 얘한테 반대급부를 패야죠. 그랬을 때 현금 줬다. 현금으로 한 500억 줬다. 그렇게 하면 되죠. 그 다음에 주식, 자기 주식이 있었는데 자기 주식이 있었다. 자기 주식이 있었는데 이것도 한 100억 줬다. 그 다음에 이제 주식을 이제 나머지는 주식을 발행해 줬다. 그냥 자본금 액면가액, 무조건 자본 액면가액이죠. 600억이니까 300억이다. 액면가액 300억이다. 그렇죠? 200억이라 할까? 200억. 그러면 5, 6, 7, 8. 대차가 안 맞죠? 요 대차 안 맞는 걸 뭐로 회계 처리합니까? 요걸 바로 주식의 포괄적 교환 차익이라고 합니다. 교환 차익. 그러면 6, 7, 8, 8, 200이죠. 이거. 따라서 요 주식의 포괄적 교환 차익을 어떻게 볼 것인가? 이건 주발조 성격이죠? 이거 주발조 아닙니까? 이거. 그죠? 그래서 요거는 익금 불산입하다. 그래서 주식의 교환 차익은 완전 자회사에 현존하는 순자산 자산부채의 교환 대가. 요거죠, 요거. 교환 대가가 요거죠, 교환 대가. 그죠? 교환 대가라는 것은 액면가액, 주식, 저기 그다음에 주식 교환 교부금, 장부가액, 자기주식 장부가액 이거죠. 요게 교환 대가고, 요게 그 자산 마이너스 부채, 그죠? 이게 시가 아닙니까? 그래서 요만큼 뺀 거, 여기서 이게 800인가요? 800 뺀 거, 요거를 주가 주식의 포괄적 교환 차익이라고 해서 이것을 주발조 성격으로 이것은 익금 불상 항목입니다. 예. 주식의 포괄적 교환 차익. 그럼 이전 차익은 이거는 교환 이전 차익은 뭐냐면 이전 차익은 이것이 신설법인입니다. 신설법인. 신설법인이면 이게 만약에 주 A가 신설법인이면 뭐가 없겠어요? 이 자기주식이라는 게 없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발행주식 액면가의 주식 발행 교과금. 요걸 초과한 금액, 요거를 이전 차익. 교환차익, 이전 차익 똑같은 개념입니다. 그래서 요만큼은 주발조 성격으로 익금 불산 항목이다. 주식의 포괄적 교환, 이전 차익. 다음 감자 차익.
감자 차익. 이 감자라는 건 뭡니까? 감자. 자본금을 찢어버린 자본, 주식 갖고 와 이걸 찢어버릴게 감자하는 거죠. 감자. 그때 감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감자를 할 때 그 주식 갖고 와, 주식 갖고 와 그러면 돈을 줘야죠. 그러면 유상감자를 하면 현금으로 예를 들어서 현금으로 250을 줬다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감자하면 자본금을 감소시킨 거예요. 자본금 감소, 자본금 100, 이건 액면가에 감사죠. 현금을 70만 줬다고 해야 되겠죠. 이렇게 100원짜리를 감자하면서 현금을 70밖에 안 줬다, 70억밖에 안 줬다. 그럼 대차가 안 맞죠? 그러면 이걸 감자, 기업회계에서 감자 차익으로 계산하죠. 이 감자 차익을 세법에서 어떻게 볼 것인가? 그런데 이것은 감자 차익을 이렇게 볼 수 있죠. 첫 번째 거래는 자본금 100억짜리 자본금을 현금 100억을 주고요. 100억을 자본금 100억짜리 갖고 와. 그럼 100억 줄게. 그 다음에 두 번째 다시 주주가 현금 30억을 납입한 거로 볼 수 있죠. 이렇게 30. 그러면 요렇게 지우면 요게 분개가 되죠. 이렇게. 그죠? 100에서 30 빼면 70 되니까. 이렇게 이원거래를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 감자 차입의 성격을 봤더니 자본의 납입이더라. 그죠? 자본의 납입이더라. 실질적인 출자의 일부다. 덜 갖고 간 것도 덜 갖고 가는 거 자본의 납입인 거죠. 그래서 요것은 자본금이 감자 차익으로 형태만 받고 기업 내 잔량에 따라서 이것은 출자의 일부더라. 따라서 출자의 일부이기 때문에 이것은 익금 불산입 항목이더라. 그래서 감자 차익은 익금 불산입 항목입니다. 다음 합병 차익과 분할 차익. 이거는 합병 공부할 때 잘 알으셔야 되죠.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이런 겁니다. 합병 차익. 이 합병 차익은 아까 말했던 출자 전환 채무면제이익과 흡사합니다. 아까 출자 전환 채무면제이익 다시 한번 봐볼까요? 이 차익금이 있고요. 이 자본으로 출자 전환을 한 거죠. 출자 전환한 거죠. 그때 회계 처리를 해보면 차익금 1,000억, 그다음에 자본금, 주식을 발행해 주는 거죠. 출자 전환했으니까 500, 그 다음에 여기에 시가가 800이라 그러면 주발초 300이 되죠. 그러면 대체가 안 맞으니까 요게 바로 채무면제이익이죠. 출자 전환 채무면제이익. 이렇게. 이것은 익금 항목입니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합병 차익이란 뭐냐면 합병 차익은 이런 겁니다. 피합병 법인이 있고요. 합병 법인이 있는 거죠. 이 합병, 이게 합병 자산부채를 얘한테 넘기는 거죠. 자산부채를 이 합병 법인이 사는 거죠. 그리고 합병 대가를 지급하는 거죠. 합병 대가. 이런 로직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매수설에 입각해서 합병을 그 법인세법은 그 규정을 해놨죠. 이 매수하는 거죠. 자산부채를 사고 합병 대가를 지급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합병 법인에서 회계 처리를 해보면 여기에 장부, 여기 토지가 있다. 예를 들어 토지가 1,000억짜리 있고 부채는 없다. 이게 장부에 이제 북상은 이제 북밸류는 1,000억인데 시가는 1,500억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까? 이랬을 때 얘의 합병 회계 처리를 한번 해볼까요? 얘가 토지를 사오는 거죠. 자산부채를 사오는 거죠. 그러면 얘는 회계 처리를 해보면 이렇게 토지 사오는 거죠. 토지 사오는데 얘는 시가대로 사오겠죠. 1,500억. 그리고 이 합병 대가를 지급하는데 합병 대가를 예를 들어서 두 가지를 한번 합병 대가 이렇게 할까요? 합병 대가 1,500억 전부 지급할 수도 있고요. 합병 대가를 1,200억만 지급해 볼까요? 합병 대가를 1,500억으로 지급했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본금은 1,000억이 되고요. 나머지는 대차가 안 맞으니까 주발초로 하겠죠. 이렇게 500억. 그런데 요 상법상 합병 차익은 얘를 얘기합니다. 이 주발초. 시가보다 액면가, 시가를 자산보다 자산에서 부채를 뺀 거보다 액면가를 초과하는 금액. 봐보죠. 합병 차익이란 회사의 합병 이후 소멸된 회사로부터 승계한 순자산 가액, 자산에서 부채 뺀 거예요. 순자산 가액이 피합병 법인에게 지급한 합병 대가를 초과하는 거고, 여기서의 합병 대가는요. 합병 대가는 합병 교부 주식의 액면가액을 얘기합니다. 따라서 여기 합병 교부금이 없다 그러면요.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합병 차익이죠. 이 합병 차익은 익금 불산입이라는 겁니다. 익금 불산입 뭐 너무 당연하죠. 그죠? 뭐 합병 차익. 이게 상법상 개념이기 때문에 주발초. 그죠? 그런데 단 익금으로 규정한 합병 매수 차익은 제외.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요. 합병 대가로 1200억을 지급했다 그러면 회계 처리 어떻게 되죠? 토지 1500, 자본금은 이것은 변화 1000억짜리 발행해 주니까 여기에 뭘 써야 되냐면 1200억만큼 시가를 발행해 준 거, 시가가 합병, 이게 이 합병 대가가 1200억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주발초 여기가 200억이 되고요. 그럼 대차가 안 맞죠? 요것이 바로 합병 매수 차익입니다. 300억이네, 300억. 이 합병 매수 차익은 요것이 합병 차익은 맞습니다. 요게 합병 차익, 자본금보다 높아진 금액 다 합병 차익인데, 그런데 그 중에서 합병 매수 차익은 제외한다는 것은 요것은 익금 항목이라는 거죠. 그죠? 1,500짜리 사오면서 1,200만 부담한 거죠? 똑같잖아요, 이거. 1,000억짜리 까면서 800만만 부담한 거죠? 이게 똑같은 얘기예요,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채무 면제이익과 합병 매수 차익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토지 1,500짜리를 사면서 합병 대가로 1,200만 지급하죠. 그럼 300억은 이익이죠? 합병 매수 차익. 이것은 5년, 그 합병에서 배우죠? 합병 매수 차익은 5년 동안 균등액을 익금 산입해서 이거 익금으로 먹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합병 차익. 그러니까 초과금을 초과금액 단 익금으로 규정한 합병 매수 차익 제외. 요거를 얘기합니다. 근데 그냥 일반적으로 합병 차익은 익금 불산 항목입니다. 그냥. 분할 차익은 분할할 때 똑같습니다. 합병하고. 그래서 분할 차익. 다만 익금으로 규정한 분할 매수 차익도 제외. 이거 이렇게 쓴 거죠. 다음 출자전환 채무면제. 이건 아까 익금 쪽에서 설명을 한 겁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하면요. 다시 한번 설명을 하면 이것도 이런 거죠. 우선 자산수중이익, 현금 100억, 자산 수중이익 100억, 그 다음에 채무면제이익 하면 채무 100억, 채무면제이익 이거면 이것은 회계상 수익이다. 그죠? 너무 당연한 거죠. 세법상은요? 익금이죠. 그런데 예외가 있죠. 예외. 첫 번째가 여기에 2월 과거에 발생한 과거 이월 결손금이 있었다. 그러면 이월 결손금에 충당한 자산수중이익 또는 채무면제이익은 익금 불산입이죠. 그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 과거에 발생한 이월 결손금은 자산수중이익, 채무면제이익 둘 다 충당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둘 다 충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미래에 발생할 이월결손금 보전에 미래 이월결손금 보전에 충당할 수 있는 것은 자산수중이익 채무이익 전부가 아니고요. 채무 면제 이익 중에서 출자 전환 채무 면제 이익만 미래에 발생할 이월결손 보전에 충당해서 익금 불산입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출자 전환 채무 면제 이익이 발생했다고 미래에 발생할 이월결손 보전에 충당할 수 있냐? 다 모든 법인이 그럴 수 있냐? 그렇지 않고요. 이와 같은 법인만 또 그럽니다. 그러니까 어떤 법인 살려고 노력하는 법인입니다. 회생계획인가의 결정을 받은 법인, 부실징후기업법인, 금융기관과 경영정상화 계획 이행을 협약을 체결한 법인, 사업 재편 계획 승인을 받은 법인, 그리고 이런 거를 출자로 전환하기 위한 내용이 포함된 1과 2를 만족하는 법인만 출자 전환 채무 면제액이 발생하고 그러면 미래에 발생한 이월결손금 보전에도 충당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출자 전환 채무 면제. 이렇게 하면 익금 불산입할 수 있다. 다음. 이건 사례는요. 뭐 아까 한 거랑 똑같죠? 한번 다시 또 볼까요, 이것도? 제주는 채무 1,000에 대해서 주식 액면가의 300, 시가 700을 규격 아래같이 회계 처리했다. 이월결손금이 120으면 과거에 발생 이월결손 채무 면제 이월결손 보전에 충당함. 회생계획 인가 등 요건을 충족하는 법인이네요. 그럼 이렇게 한 거죠. 얘가 회계 처리를 하면 채무가 있었는데 채무 1000이 있었는데 자본금 액면가액 곱하기 300이고요. 그 다음에 이 시가가 얼마냐면 700이죠. 그러니까 주발초가 400이죠. 그러면 대차가 700 안 맞죠? 요거를 채무면제액이죠. 정확하게는 출자 전환 채무 면제 이익이네요. 그럼 300이 되죠. 요것은 익금 항목인데 과거에 발생한 이월결손금이 얼마 있습니까? 120 있죠. 그러면 이 300 중에 이거를 보전에 충당하면 되죠. 그러니까 요거만큼 과거 발생할 이월결손 보전에 충당 익금 불산입 120하고 기타 처분하면 되죠. 그러면 300에 120 남았으니까 180은 지금 가만히 있으면 지금 과세 단계에 생겼죠. 180에 대해서는. 그런데 이것이 회생계획 인가 등 요건을 충족한 법인이죠. 그러니까 세무서장님 120은 익금 불산입 해주는데요. 나머지 180 부분도요. 미래에 이월결손금이 결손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 거기에 나중에 충당하겠습니다 해서 미래에 발생할 이월결손 충당 180하고 기타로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익금 불산입한 금액은 차기의 사업연도에서 발생한 결손금 보전에 충당할 수 있습니다. 익금 불산입. 이걸 유보로 뭐 나중에 사후관리 때문에 유보로 하는 경우인데 뭐 기타라든 유보라든 뭐 중요한 게 아니고 마이너스 유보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때문에 마이너스 유보로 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180. 그래서 그 출자전환 채무면제이익 이걸 저번 시간에 배운 거죠. 세무사 이월사례고 여기 이 과거에 발생할 이월 결손금은 발생 시기에 제한이 없죠. 요거 120, 이 120에 대해서는 발생 시기에 제한이 10년, 각 사무소에 공제하는 결손금은 10년 이내에 발생한 결손금만 공제하는데 여기는 발생 시기에 제한이 없다. 그래서 요거는 그다음에 이것은 여기에 한번 써먹으면 이거는 없어지는 겁니다. 이 120은 나중에 각사무소득의 쌈짓돈 역할이죠. 이걸 할 수 없습니다. 다음에 여기까지 하고요. 좀 쉬었다가 다음 시간 하도록 하겠습니다.